최근 과학저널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통해서 발표된 내용에 의하면 지구 저궤도의 우주공간에서 장기간 노출된 정자로 정상적인 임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는 방사선 하면 대부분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방사선을 생각하게 됩니다. 핵폭발 후에 생기는 방사선을 떠올리게 되거나 원자력 발전 폐기물로 나오는 방사능 물질들이나 엑스레이나 씨티 촬영에서 쏘게 되는 방사선 같은 것들이죠. 하지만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든 방사선 이외에도 자연에서도 많은 방사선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라돈이라는 물질은 폐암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인데 지구 지각에 존재하는 천연 방사능 물질입니다. 이 물질은 상온에서 기체 형태로 조금씩 반감기에 의해서 방사선을 내뿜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흡입하게 되면 폐암에 걸릴 가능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라돈은 공기보다 무거운 편에 속해서 아래로 가라앉기 때문에 반지하 같은 환기도 힘든 저층에 살 경우 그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이 이외에도 우리는 천연 방사선을 항상 맞으면서 살아가도록 진화를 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지구 주변에 엄청나게 강력한 원자력 발전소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것은 바로 태양입니다. 태양은 매 초마다 인류가 지금까지 만들어낸 모든 에너지보다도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핵융합 발전으로 인해서 생산을 합니다. 그로 인해 발생한 전자기파는 지구에 도달해서 햇빛에 오래 노출이 되게 되면 피부암 발생 위험이 커지는 등 우리의 삶에 영향을 크게 주고 있죠. 자외선 이하의 파장을 지니는 전자기파들은 고에너지를 가졌으며 이러한 방사선은 디엔에이 같은 생명의 설계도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지구의 생명체들은 어느 정도의 방사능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또한 다행히도 태양에서 오는 방사선 중에 전하를 지닌 입자들은 지구의 자기장에서 상당수가 막아지게 되며 나머지들도 대기권에서 대부분 막아주죠. 때문에 우주공간에서는 지표면보다 훨씬 더 큰 방사선 피폭에 시달리며 이는 인체에 큰 문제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 발달이 가속화하면서 예상이 되는 문제는 이러한 방사선으로 인해서 우주공간에서는 정상적인 임신이 안 되거나 기형아가 발생할 확률이 높고 장기간 노출되게 되면 불임이 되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말이죠. 최근 과학저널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통해서 발표된 내용에 의하면 지구 저궤도의 우주공간에서 장기간 노출된 정자로 정상적인 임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본 야마나시 대학의 와카야마 테루아코 교수가 이끄는 연구팀은 인간과 디엔에이가 유사한 동물인 쥐를 이용한 실험에서 이 같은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무려 육 년 동안 우주공간에 노출된 정자로 임신이 성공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연구팀은 이 실험을 위해서 쥐의 정자를 냉동 건조해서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로 쏘아보냈다고 합니다. 이후 이천십구 년까지 육 년 동안 아이에스에스에 냉동 보관을 했던 쥐의 정자는 다시 지구로 귀환을 시켜서 쥐에게 수화를 시킨 후에 정상적으로 태어나게 되는지 실험을 했습니다. 이 실험에서 정상적으로 쥐가 임신에 성공을 했으며 연구팀은 무려 백육십팔 마리의 새끼들 표본을 얻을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작년에 새끼들을 얻게 된 연구팀은 이번 달까지 거의 일 년에 걸쳐서 유전자 손상이나 디엔에이 결함 같은 것들이 있는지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표본에서 일반적인 쥐의 새끼들과 다른 특이점을 찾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 쥐의 정자들은 육 년 동안 지구 저궤도에서 평균적으로 지표면보다 열 배 이상의 방사선에 지속적으로 피폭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런 방사선 피폭 때문에 아이에스에스에 방문하는 우주인들도 보통 여섯 달 이상의 장기 체류는 권장이 되지 않습니다. 방사선 피폭량이 크기 때문이죠. 때문에 이 실험에서 육 년간 피폭이 된 정자로 제대로 임신이 불가능하거나 새끼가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유전적 결함이 발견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예상 밖의 결과였던 것이죠. 심지어는 이런 식으로 해서 태어난 새끼들끼리도 짝짓기를 시켰는데 이 과정에서도 또 임신에 성공을 했고 이들 또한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은 결국 지구 생명들의 생존력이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것과 생각보다 우주 문명으로 발전하는 데 있어서 방사선으로 인한 유전자 변이 가능성은 생각보다는 덜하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연구팀은 이 내용을 과학저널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게재를 했습니다. 물론 이 실험에서 방사선에 더 강한 내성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냉동 건조 방식으로 정자를 보관을 하였는데 이 방법으로 보관하면 최대 이백 년까지도 정자를 냉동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백 년 동안 우주 공간에서 정자가 무사할 수가 있다면 이는 대단한 발견이죠. 이백 년 동안 정자를 보관하고 임신을 시킬 수가 있다면 먼 미래 인류가 지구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주를 하려고 할 때 이러한 기술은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백 년 동안 높은 방사선을 맞아도 문제가 전혀 없느냐 하는 것은 다른 얘기지만 적어도 우주 공간에 오랫동안 노출된다고 해서 고자가 될 가능성은 적다는 것이죠. 이번에 나사에서 최대 크기의 우주선인 아르테미스 우주선도 완성을 하는 등 우주시대로 발전해 나가고 있는 만큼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러한 연구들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들입니다. 우주에 있는 위험을 인류의 기술력으로 막아낼 수가 있는 것이 우주시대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할 테니까 말이죠. 그러면.